음악의 세계에서 유명한 트로트 가수 영탁은 그의 melodious한 목소리와 성공적인 경력 때문만이 아니라 그의 가족과의 사랑스러운 관계로도 별이 아닙니다. 그의 어머니와의 특별한 유대는 항상 존경과 존경의 대상이었습니다. 그의 어머니에 대한 그의 사랑은 일반적인 모자 관계를 넘어서 그의 할머니에 대한 깊이 뿌리박힌 애정과 감사함을 강조합니다. 이러한 사랑을 생생하게 보여준 특별한 사례 중 하나는 영탁이 어머니를 위한 특별한 생일 파티를 열었을 때였습니다. 이날은 또 다른 해가 지나감을 축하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의 어머니에 대한 그의 깊은 사랑과 감사의 표시였습니다. 그날은 눈물과 웃음의 혼합물로 가득 차 있었고 가수의 어머니가 암과의 힘겨운 여정을 공유하며 보기에 따뜻한 모습이었습니다. 즐거운 축하 속에서 그녀는 그녀가 겪어온 걱정과 고통의 밤에 대해 말하려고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그녀의 가족과 함께 보낸 평화로운 순간에 대해 깊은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눈물이 그녀의 눈에 차오르면서 그녀는 특히 그녀의 가장 힘든 시기에 그녀를 지지한 영탁과 같은 돌보는 아들을 가졌다는 것에 대해 엄청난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영탁의 어머니를 위한 사랑과 희생의 이야기는 저녁 식사에 참석한 사람들뿐만 아니라 이에 대해 알게 된 시청자들을 감동시켰습니다. 이 재능 있는 가수는 그가 성공적인 예술가일 뿐만 아니라 그의 사랑하는 어머니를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할 준비가 있는 헌신적인 아들임을 입증했습니다. 영탁의 어머니를 위한 특별한 생일 파티 이야기는 관객으로부터 지지와 사랑의 물결을 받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영탁의 가족 내에서의 강한 유대와 사랑, 그리고 그의 어머니가 그녀의 병을 견뎌내는 강인함에 깊이 감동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가족 간의 유대의 아름다움을 강조하는 것뿐만 아니라 가족 내에서 서로를 돌보고 살피는 가치를 강조했습니다. 이것은 영탁이 그의 재능과 성공적인 경력에 대한 아이콘이 아니라 모든 상황에서 그의 가족을 지지하는 고정된 아들임을 상기시켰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의 등불이며 성공과 명성 속에서도 가족이 인생의 중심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가족 사랑이 행복한 시간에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시련과 고난 동안 서로의 편을 서는 것에 대한 증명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랑, 이러한 유대가 영탁을 진정한 아이콘으로 만듭니다. 재능과 성공뿐만 아니라 사랑, 희생, 가족 유대의 아이콘입니다.